오, 떡 맛있다. 잠깐만, 이거 아주머니 아니에요? 이렇게 떡을 뺏는 건 갈취라고요. 아무리 게임이지만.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냥 길 빼앗습니다. 그 정도면 강도범인데요? <laughs> 그 정도면 강도범인데 90개면? 근데 90개면 사실상 떡집 하나 훔친 수준인데. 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으짜 벤치였어요. 세상에 재밌고 신기한 게임들을 보여드리는 코너 오락실의 성사장님. 오늘은 추억의 달리기 게임 테일즈 런너입니다. 여러분과 추억을 같이 느끼기 위해 게임을 설치만 해놨고 한 판도 플레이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Let's do it. 게임 실행은 좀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옛날에 이렇게 안 했고 그냥 이제 클릭해서 했는데 요즘은 좀 바뀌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한때 테일즈 런너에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참 애정이 많은 게임입니다. 왜냐면 제가 초등학교 때 좋아했던 그분 때문에 시작한 게임이었거든요. 테일즈 런너에서 my room 같은 게 있어요. 이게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 거기 꾸밀 수가 있는데 난 그거 잘 꾸민 사람이 좋더라라고 하는 말을 듣고 제가 10시간씩 게임하면서 진짜 돈을 야금야금 모아가지고 my room을 이쁘장하게 꾸몄죠. 그리고 제가 좋아했던 그 초등학생 여성분이 들어왔을 때 어머 잘 꾸몄다 라는 말을 기대했지만 나쁘지 않네. 내가 너를 위해 밤낮에 문어 아저씨와 오징어 아저씨들을 피해다니며 그렇게 열심히 꾸몄는데 심지어 엄청 크나큰 분수대까지 설치해놨는데 잘했네. 실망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 여성분 잘 지내고 있나 모르겠네요. 그만해, 지루해. 자, 야, 많이 바뀌었냐? 팜? 그래, 팜이었어! 와, 여기 제가 여기가 엄청 꾸며놨거든요. 팜의 그 여성분을 맞이하기 위해서. 뭐야, 없냐? 뭐야, 내 팜 날라갔네. 내 추억의 팜이었는데. 하여튼 뭐 하여튼 바로 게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새로이 지금 약간 망한 것 같아요, 진짜로. 아니 이게 서버가 없네요. 와, 테일즈런너가 아니 옛날에 사람 진짜 많은데 지금 이렇게 됐구나. 제 추억의 게임이 또 이렇게 사라지면 안 되는데 진짜. 사실 여러분들 지금 아침 7시긴 하거든요? 이게 아침 7시에서 없는 건가? 오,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내가 진정시킨다. 착지 완료. 뭐야 이 아빠는. 아 맞아, 이런 느낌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피하고 하는 느낌. 와, 이때 TV에서 엄청 했었거든요. 점프 한번 띄워주고 한번 띄워주고 X 밟지 말고 침착하게 한번 띄워주고 한번 띄워주고. 여러분들 제가 테일즈런너 이거 피하는 거 하나만큼 굉장히 고수였어요, 여러분들. 다음 턴 뭐죠? 뭐야, 왜 game over야? 잠깐만 이거 난 도마뱀 아저씨, 도마뱀 아저씨. 아, 간마법의 삼촌의 위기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간마법의 삼촌의 위기. 오! 됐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와, 진짜 엄청 엄청 기다렸습니다, 진짜. 열렸네요, 드디어. 여러분 성하오 아니야? 그들 아니? 몰라?
방이 열렸다는 거예요. 와, 여기 대화 왜 이렇게 이뻐? 롤 같은 경우에는 야, 오늘 나 무슨 일 있었거든 하면은 대부분 뭐야, 욕 날아와요. 그래서 어쩌라고. 근데 여긴 되게 소통이 잘 되네요. 아, 여긴 너무 소통이 잘 되네요. 아름다운 방이에요. 테런 이거 테런 망했죠? 네. <laughs> 아니 왜 그래? 저는 방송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하는 중입니다. 아니 방송 안 망했습니다. 일단이 아닙니다. 구독자 34만입니다. 저 진짜 진짜입니다. 야, 믿었죠? 같이 가자 얘들아. 나 믿어. 형만 따라오라고. 형도 전문가였어요. 그래, 이 아저씨랑 여러분들 제가 세월에 같이 동고동했었죠. 야, 이거 피하는 거 얼마나 재밌었는데. 약간 그 굉장히 매워 보이는 타코야키 같네요. 어우, 이 아저씨 오랜만입니다. 응, 느려. 응, 다 피할 거야. 베인 구리 경력만 10년이에요. 기본이죠. 무빙해주고 무빙해주고 빠르게 달려주고 제아트를 스르륵 해주고 여기서 가만히 있다가 침착하게 빨리 점프 피해주고 바로 2단 점프. 아, my 뭐야, game over? 아니 아까 세 번 맞으면 죽던데 이거 한 번이야? 난이도 very hard하네. 어이가 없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테일즈런너 10년 전문가, 테일즈런너 그 자체, 도암동 빨간 나막신. 내가 간다. 거의 중2병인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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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어우, 좋은데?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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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끼. 아, 뭐야! 아니 어이가 없는 게임이네. 아, 진짜 현실 당황했네. 아니 뭐하는 게임인데 이거. 얘들아 언제 끝나니? 여러분. 아, 저거 하면 죽는 거구나. 어, 맞네. 와, 지금 컨트롤 보소. 6, 5, 4, 3, 2. 와, 나 언제쯤 들어가 보나? 아니 어떻게 이빨 깡패 밑에 맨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하루도 꼴찌가 아닌 날이 없는데 공부도 꼴등 이것도 꼴등. 반갑습니다. 뭐야, 1대1을? 지고 싶군요. 바로 갑니다. 화이팅 합시다. 좀 봐드림. 얘 어디 갔어? 아니 뭐야, 아니 사기체프 끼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디 갔어? 잠깐만, 이거 먹는 거 같은데 그죠? 이거 먹는 거라니까? 오케이. 이거 어떻게 써? 어, 뭐야? V인가? 아, 근데 뭐 썼어? 근데 어떻게 썼어? 와, 이거 카타르드급인데? 오케이, 빨리 아이템 줘봐. 어떻게 쓰냐? 아, 시프트구나. 발사! 자, 빨리빨리 막아주시고. 맞는 거 맞지? 나 그냥 날아가는 거 아니야? 모션으로만? 아, 뭐야, 나에게 기탈나게 치워라. 어? 치워라. 어! 야, 이거 사망시키는데 나를? 와, 이거 진짜 어이가 없는 게임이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뭐야, 설마 내가 1등이 아니라 내 뒤에 있는 거야? 이거나 먹으라고. 어딜 가면 올라 그래? 그럼 제 형님은 지금 나보다 한 바퀴 더 뛴 거야? 형님 같이 들어가요. <laughs> 와, 착하시네요. 와, 왜 이렇게 착하냐? 아, 아, 좀 봐주지. 그래도 들어왔다. Nice. Hello. 어디고 나 엄청 잘해요. 빠라빠라빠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이게 아니라 러너들 새로운 경기 시작됐어. 손가락 하면서 심호흡 한번 하고 꼬린 지점까지 최선을 달려보자고. 파이팅. 안녕하세요. 성하오. 무시당했고. 우차. 내가 더 잘하지 이런. 아, 뭐야? 뭐야? 너도 못하는구나. 오케이, 초보대 대결이다. 야야야, 같이 같이 같이. 너도 언젠가 걸릴 거잖아. 난 그거 알고 있으니까. 아니, 나도 걸리네? 뭐야, 기다려주는 거야? 엄큰가? 엄크다, 엄크다. 엄크 올 아크다. 지금 아침 7시니까, 그렇지? 오케이, 승부의 세계 냉정한 법. 스타트 위에 저 빨간 주황색 친구 보이시죠? 저 친구 지금 뭐예요? <laughs> 지금 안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좋았어. 우승은 나의 것. 너무 추하게 있는 거 아닌가? 아니, 근데 안 할 거야? 설마 저 친구 한 바퀴 끝나면 끝인 줄 알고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난 왜 들고 있어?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 1, 2, 3. 실세. 쏘리. 골. 여러분들. Oh my god. 그냥 멋있는 척. 응추. Oh my god. 그냥 멋있는 척. 응추. 잠수 타는 이겨놓고 멋있는 척 그냥. 여러분들 드디어 그 게임이에요. 천인 3종 경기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오케이. 됐어. 덤벼라. 나는 달리기 그 자체. 육상 선수, 육산 선수, 육. 아, 발음이 안 되네. 빵. 오째. 바로 1등 해주는 거죠, 여러분들. 띄워주고. 여러분들, 제가 이건 진짜 잘했습니다. 이거는 거의 끝까지 깨본 적도 있기 때문에. 전기가 내 몸에 너무 왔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혼자 가. 넌 친구도 없냐? 와, 진짜 멀리서 바라만 본다. 아, 아파. 자, 여러분들, 이 맵의 묘미는 뭐다? 역전입니다. 역전을 봐줘야 돼요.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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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다음 스킬로 이어집니다. 우후! 쓰라락. 멈춰주고 다시 한번 달려요. 네. 근데 어떻게 가면 갈수록 멀어지는 거지? 버그 같은데? 아, 근데 나 원래 이렇게 안 유치한데 내가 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같이 약간 동심에서 돌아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는 이렇게 해서 게임했거든. 약간 이러면서 게임했거든요, 여러분들. 되게 아유, 진짜 옛날 느낌 나네. 동심에 빠지는 듯한 성시훈. 드디어 이거구나. 근데 여기서 맨날 많이 씨름했었는데 웩 웩 웩 웩. 이거 제일 짜증나는 거, 여러분들. 갈 때마다 A 써가지고 뭐야, 계속 이거 잠수 계속 되는 거.
유후! 그만해라. 그만해.
아니 그만 맞아. 그만. 아 그만. 아 이거 그래 이거였어. 이거였어. 아 이거 안 풀리거든요 여러분들. 계속 아 이거 계속. 아 정말 미물 썰물. 미물 썰물. 이거 조절 잘 해줘야 되거든요. 야 이건 뭐야 진짜. 아주 난리다 난리도 아니요. 아니 이거 악어 인형처럼 생겼는데. 수영선수인 척. 지금 이게다! 하나 둘 셋. 느려. 뭐가 됐든 간에 방금 느려. 아주 카리스마 있어. 또 추억의 맵 없나요? 한번 봐야겠다. 해와들 해보자. 이거부터 해보죠. 이거 뭔가 정감 갑니다. 와 이거 뭐야. 이 추억의 맵 뭐야. 개점프도 하는 것 같아. 와 이런 것도 다 있어. 아. 와 이거 재밌다. 짠! 뭐하니? 와 이게 뭐야? 음악 소리 들어봐. 어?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어? 저 줄 어떻게 타요? 줄이 안 타져요. 이거 줄이 안 타죠? 오! 오! 쩐다! Good 형님! Good! 으, 자, 이, 아, 아, 으, 자. 저 여러분들. 말로 하지. 오, 깜짝이야. 말로 하지. 오, 깜짝이야. 떡! 떡! 통과. 오케이. 떡을 말하네. 떡! 그럼 살려준대. 아주 어이가 없네. 오, 떡 맛있다. 잠깐만. 이거 아주머니 아니에요? 이렇게 떡을 뺏는 건 갈취라고요. 아무리 게임이지만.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제가 호랑이입니다. 아이고 그럼 많이 뺏으십시오. 소인은 이만. 도망가 도망가. 나라도 살고 봐야지. 저라도 살고 보겠습니다. 사실 제 어머니는 아니라서 잘 모르는 분이거든요. 그냥 길 빼앗습니다. 그 정도면 강도범인데요? 그 정도면 강도범인데 90개면? 근데 90개면 사실상 떡집 하나 훔친 수준인데? 떡집 하나에 90개 팔고 될 텐데? 와 떡집을 훔쳐버리네. 아 꿀재미네 게임. 아 진짜 너무 추억이다. 그런 재미만 있죠. 뭐야 이겼어요. 네 여러분 오늘 오락실의 성사장님 테일즈런너 편 여기까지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오랜만에 했는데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약간 추억을 느끼기 위해 한 번 정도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뭔 말이야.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1, 2, 3. 우울해하지 마라. 아무무스.